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어제 서울시청과 숭례문 사이에서 열린 촛불 집회에 민주당 의원 6명과 무소속 민형배 의원이 참석을 해서 윤석열에게 이태원 참사에 대한 책임 추궁을 한 부분을 두고 오늘 국임당이 입에 거품을 물고 있습니다. 정진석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취임 6개월 된 대통령에게 탄핵, 퇴진이 말이 되는 소리냐. 이거는 대선 불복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게 있단 말이냐. 문재인 정권이 5년 동안 엉망으로 만든 외교안보 경제를 정상화시키려고 동분서주하고 있을 뿐이다. 민주당 의원들 정신 좀 차렸으면 한다. 자신들을 인질 삼아 사지를 탈출하는 이재명 구하겠다는 비이성적 스톡홀름 증후군에서 벗어나기 바란다라고 입을 털어댔습니다. 윤석열이 무엇을 잘못했냐고 묻는 이 정진석의 정신세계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개 눈에는 똥만 보인다는 옛말이 있는데 자기네들 수준에서는 윤석열이나 본인이나 별반 다를 게 없으니 잘못한 게 없어 보이나 봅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살다 가야죠. 거기에 당대표 노리고 있는 가가멜 김기현 역시도 페이스북을 통해 존재감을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참 비호감이죠. 김기현은 인간 실격 7인의 손에 들린 촛불은 더 이상 추모도 애도도 아니다. 촛불 호소인들의 손에 들린 것은 죽창이다 라는 제목으로 참 화려한 빌런들이다. 요즘 민주당 하는 행태를 보면 마치 곧 죽기로 작정한 막가파 같다. 연일 핵과 미사일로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는 김정은과 보조를 맞춰 이 나라의 헌정질서를 흔들어대는 일에만 혈안이 되고 있다. 저들의 손에 들린 촛불은 더 이상 추모도 애도도 아니다. 김정은의 손에 핵과 미사일이 들렸다면 저들 촛불 호소인들의 손에 들린 촛불은 죽창이다. 민주당은 더 늦기 전에 이재명 대표를 퇴장시키고 인간 실격 7인의 국회의원 배지부터 떼시기 바란다라고 부들부들 거렸습니다. 김기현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 어떻게 휘어진 도로는 반듯하게 잘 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듯 국임당에서 집회에 참석한 7명에 대해서 이 부들부들하는 모습을 보면서 조중동과 국임당이 반대하고 부들거리면 뭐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매우 잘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주, 다다음 주, 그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의원들이 국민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윤석열이 무엇을 잘못했냐고 묻는 국임당에게 중국의 원나라 때 장양호가 말한 지도자로서의 부적당한 사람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권세를 무기로 자기 욕심을 충족시킨다. 둘째, 사리사욕을 채운다. 셋째, 술에 빠져 정신을 차리지 못한다. 넷째, 측근의 편을 든다. 다섯째, 향락을 즐긴다. 여섯째, 지위를 이용하여 이익을 얻는다. 일곱째, 함부로 급하지도 않은 공사를 벌인다. 여덟째, 자신의 직무를 게을리한다. 아홉째, 일가 친척의 비리를 모른 척한다. 옛 성현의 말이 정말 한치의 틀림도 없는 듯합니다. 여기에 윤석열이 해당되지 않은 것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 외에도 다 열거하려면 아마도 2박 3일을 해도 모자랄 것입니다. 거기에 적반하장과 뻔뻔하면 또 우주 최강 아닙니까? 자신이 욕해놓고도 전 국민에게 귀가 잘못되었다고 가짜뉴스라고 오히려 언론사를 탄압하고 있는 행위는 역사 이래 찾아볼 수 없는 우주 최강의 뻔뻔함 아닙니까? 그런데 어디 윤석열뿐입니까? 배우자 역시 만만치 않다는 평가 정말 끊이질 않습니다. 이번 동남아 순방의 김건희는 자국의 아이도 아닌 가난한 나라의 아이를 안고 마치 자신이 구호천사인 양 사진을 찍어대며 코스프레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 장경태 의원이 빈곤 포르노라고 단어를 쓰자 단어 자체의 의미는 부정하면서 포르노라는 단어에만 꽂혀 오히려 장경태 의원을 저격했지요. 그러나 장경태 의원 끝까지 굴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호봉사가 아닌 외교 순방에서 조명까지 설치하고 했다는 점에서 국제적인 금기사항을 깬 것이다. 여기에 정미경 전 최고는 헛다리 짚으면서 국민 보고 공부하란 거냐라고 하는데 국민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공부를 하셔야지요. 또 대통령실은 아동에게 후원이 빗발치고 있다고 방어를 한다. 돈 주는데 무슨 문제냐. 딱 이 정도 논의 수준이 바로 2015년 일본과 위안부 합의로 10억 엔 받을 때 얘기다. 일본이 돈 준다는데 무슨 문제냐? 빈곤한 철학과 궁색한 가치관이 정말 민망하다. 외교의 기본은 동등한 존중과 상대국에 대한 예우, 외교적 협조 등이다. 앞으로 보다 반지성주의를 극복한 성숙한 토론 모습을 기대한다라고 후려쳤습니다. 저들은 뭐든지 돈으로 마무리를 하려는 습성을 갖고 있는 듯합니다. 장경태 의원이 국제적 금기를 깼다고 주장하는 것은 바로 김건희의 저 사진이 빈곤 포르노 연출 사진이 맞다라는 사진 전문가들의 주장이 뒷받침하기 때문입니다. 연출이 아닌 이상에야 빛이 없는 곳에서 절대 저러한 사진 구도가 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장경태 의원의 주장에 이번에는 대통령실에서 나서서 사실무근이라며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대통령실은 김건희 방문 당시 조명을 사용한 사실 자체가 없다. 공당인 민주당의 최고위원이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않고 허위사실을 유포한 데 대해서 강력한 유감을 표한다. 어떻게든 김건희의 행보를 폄하하기 위해 없는 사실을 지어내고 국제적 금기사항이라는 황당한 표현까지 덧붙인 것이야말로 국격과 국익을 훼손하는 행위다라면서 해당 국가와 국민들은 김건희의 방문과 후속 조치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있음을 현지 언론을 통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 그럼에도 거짓 주장을 반복하며 국격과 국익을 훼손한 데 대해 장경태 최고위원에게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음을 분명하게 밝힌다라고 부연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진 찍을 당시 현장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보면 됩니다. 단 대통령실 직원들은 제외하고 말이죠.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이 보아도 저 여자아이는 그림자에 가려져 있습니다. 김건희 얼굴에 가려져 그림자가 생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불빛이 있었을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것이 맞겠지요. 진실 여부는 늘 현장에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듯 하나에서 열까지 왜 국민들이 김건희를 신뢰하지 않고 있는지부터 알아야 하는데 저들은 그 본질을 모른 척 한다는 겁니다. 본질은 김건희가 주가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도 받지 않고 있고 허위 이력, 허위 경력 등 일반인들은 상상할 수 없는 무수한 과거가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그 모든 행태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로 이런 시시비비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길게 말할 거 없이 간단하게 특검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결론이 나오면 국민들은 받아들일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처벌을 받던 예우를 받던 하면 되는 것입니다. 혓바닥이 길면 뭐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